정견 사실 먼저 보기. 불안이 커질 때 생각과 사실이 한데 엉켜 있습니다. 종이를 반으로 접어, 왼쪽에는 사실, 오른쪽에는 해석을 적어 보세요. 상사가 오늘 인사를 안 했다. 사실. 아마 나를 싫어하나 보다. 해석. 구분하는 순간 안개가 거칩니다. 사실은 가볍고, 해석은 손에 달라붙습니다. 우리는 사실을 수정할 수는 없지만 해석은 선택할 수 있습니다. 그도 바빴을지 모른다. 내 업무를 차분히 정리하자. 오늘 밤, 걱정 하나를 이 방식으로 분리해보세요. 정견은 현실을 왜곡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보게 해줍니다. 그리고 있는 그대로 본다는 건 문제와 현실적인 손잡이를 갖는 일입니다. 거기서부터 평온이 들어옵니다.